동호대교와 성수대교 사이. 나는 오늘도 한강으로 운동을 나왔다. 오늘도 어제와 다름없는 하루 그렇게 지나갈 줄 알았다. 저녁 여덟 시. 이어폰 너머로는 악동 뮤지션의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오늘은 그리 한강에 사람이 많지 않군 라고 생각을 했다. 보이는 건 저 멀리 운동하는 아저씨와 자전거 몇 대뿐이었다. 듣고 있는 노래는 공룡 소리를 멋진 고음으로 표현한 곡이었다. 실제 공룡 소리도 흡사하겠지라며 생각했다. 그때였다. 강을 쳐다보지 않았지만 물의 흐름이 일시적으로 이상했다는 것을. 나는 잠시 멈춰 한강 쪽을 바라보았다. 여름의 뜨거운 열기와 건물의 불빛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다. 뭐지 방금? 물고기인가? 돌고래인가? 돌고래가 있으기엔 만무했다. 그때 강가에 있던 풀숲에 사람이 움직이듯 들썩이더니 오 미터 떨어진 곳에 마구 움직이기 시작했다. 무서웠다. 얼른 도망가려 걸음을 떼는 순간이었다. 뒤에서 소리가 났다. 철푸덕, 철푸덕.